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28TV 박영석입니다. 228 민주운동 기념사업회는 228 원로와 역대 회장 등 20여 명으로 구성된 원로 자문회의를 두고 있습니다. 원로 자문회의는 기념사업회 운영 전반에 대한 여러 가지 자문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228TV 오늘은 228 기념사업회 원로 자문회의 초대 의장을 지내신 양성호 주역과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아주 건강해 보이시는데 요즘 어떠십니까?
그냥 뭐 이제 가벼운 운동 다 하고 그냥 뭐 취미생활 조금 하고 이래.
잘 지내고 계십니까? 예. 228 기념사업회 이제 초대 의장도 지내셨는데 그때 몇 년도죠?
아마 2019년 초부터 2020년까지 그래 했습니다.
2019년에. 예. 그때 뭐 많은 또 활동들을 하셨죠?
228 기념사업회의 부회장 이런 것도 직책을 맡아가지고 회장을 도와가지고 또 여러 가지 일을 했고, 또 우리 고등학교 대표로 28에 와서 좋은 이야기들을 좀 참고되는 이야기, 정보 이런 것들을 제공하고 이랬습니다. 그리고 원로 이장을 하면서도 원로들의 그 좋은 고견을 잘 듣고 이렇게 반영을 했습니다.
예.
예.
바로 그 228이 일어났을 때 그때 이야기부터 좀 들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때 그 양성호 주역께서는 그 경북고등학교 2학년에 다니고 계셨죠?
네, 2학년 1반이었습니다.
아, 그랬습니까?
예.
그날 그 이제 학교 등교를 했는데 어떻게 이제 전부 다 운동장에 모여가지고 이렇게 진출하게 됐는지 그 상황을 좀 자세히 듣고 싶습니다.
12시경에 이제 애들이, 학생들이 다 모여가 있었는데, 웅성웅성하고 뭐 지시가 있을 거다, 대의원 회의한다, 학생회 회의한다 하는 이런 전달이 왔고, 그러면 전부 다 운동장에 모여라 이런 이 지시가 있어서 그러면 전부 다 운동장에 다 나왔습니다.
아, 반에서 예, 예,
다 나와가 있을 때 마침 학생의 부회장이었던 이대호
부위원장, 예,
부위원장이 단상에 올라와 가지고 선언문을 낭독을 했습니다. 그 선언문이 예, 사진도 중요하지만은 그 선언문 그 자체가 아주 명문으로 있어가지고 전부 다 그 선언문을 나갈 때 울분을 토할 정도로, 예, 다 듣고 전부 다 막 가슴이 울렁울렁거릴 정도로 동감을 했고, 아, 우리는 그 도당국에 항의를 해야 되겠다 하는 이런 이 가슴이 마음이 자발적인 마음이 우러차 가지고 그 선언문을 끝남과 동시에 자동적으로 누가 나가라 하는 것도 지시도 안 했는데 나가자, 우리는 당국에 항의를 해야 된다, 도지사한테 항의를 해야 된다, 이렇게 하면서 무조건 교문으로 박차고 나와가지고 중앙통을 거쳐서 매일신문사 거쳐서 경북도청까지, 도청에 가면 도지사가 있을 거다 이래 생각하고 거기에 다 모였습니다.
그 사진 아주 유명한 사진이죠. 예. 그럼요. 선언문도 매우 중요하죠. 예, 예, 예. 다 들었습니까? 예. 예. 자발적인 마음들이 많이. 예, 예. 예, 예. 예.
그래 모여서 거기서 또 안효영 이가 대의원 이장인데 그 친구가 또 선언문을 또 더 낭독을 했습니다.
한 번 더 예.
그러니까 전부 다 우해가지고 박수도 치고, 그 다음에 도지사 나오라, 학생을 정치도화하지 마라, 학원에 자유를 달라, 이런 구호를 외치면서 한 10분간 이래 지체하고 있을 때 갑자기 그 경찰이 출동해가 백차가 오면서 그 해산을 명령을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잡혀가고 해산이 됐어요.
예.
지역 세대들은 또 한 400~500명이 그러면 일로 나오면서 시청으로 가자, 이렇게 시청 그 가는 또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진압을 하니까 이제 지금 현재 시청 방향으로 이제 가고 불풀이 흩어지기 시작했죠.
시청 방향으로 예, 일부는 경찰서로 잡혀가고 일부 반 이상은 시청으로 가자, 이렇게 감을 지르니까 계속 글로 이제 따라가면서 시청까지 갔습니다.
예. 예.
시청에서 또 시장 보다가 도지사가 더 급하니까 그 옆에 도지사 관사, 예, 관사에 또 앞에 서서
그 도시 관사가 있었죠. 예. 어떤 구호를 외쳤습니까?
그러면 학생을 정치 도구화하지 말라, 학원에 자유를 달라, 이런 구호를 계속 한 4, 5분 동안 외치고 도지사 나오라.
사과를 하든지 이래 하면서 나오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그걸 끝나면서 안 나오니까 거기에서 계속 할 수도 없고, 그럼 법원 쪽으로 공평동, 지금 현재 공평동 법원 쪽으로 이제 지금 글로 이제 방향을 틀었습니다.
예. 예.
그 방향을 틀어가지고 나오는 가운데 이제 그때부터는 스크럼을 짜고 또 이제 경찰들이 오면 이제 모자가 떨어지면 모자 주우려고 하다가 잡힐 수 있으니까 대략 모자를 벗고 손에 쥐고, 저도 마찬가지 모자를 벗고 또 앞에 있으면 잡힐까 싶어서 한 서너 째 둘 뒤에서 따라가면서 계속 구호를 외치면서 그 다음에 또 스크럼을 짰어요. 스크럼을 짜고 이제 계속 나가는 순간에 이제 또 경찰 백차들이 또 무장해가지고 막 와가지고 뭐 구타하면서 막 실어가고, 그때부터 이제 해산이 됐어요. 거기 1시 한 그 30분부터 한 2시 그 사이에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러니까 경북고등학교 그 학생들의 이제 그 전체적인 움직임을 이제 말씀을 해 주신 건데, 그러면은 그 학교에서 이제 반월당해서 그 이제 도청까지 갈 때는 뭐 완전히 달려갔습니까?
예, 달려간 흥분이 돼가지고 그냥 마라톤 하는 식으로 뭐 100m 마라톤 아니지만은 막 전부 다 그때는 스크럼은 안 짜고 일일이 막 달려왔습니다.
예. 다 이렇게. 예, 예. 예, 예.
달려와가지고 매일신문사 앞에서 매일신문사는 구호를 학원에 자유를 달라 이런 구호를 외치고 그거 뭐 한 1, 2분 하고 막바로 이제 도청으로 이제 들어가서 도청에서 또 결의문을 그 도지사 앞에서, 도지사는 안에 있는지 몰라도 도지사 앞에서 결의문을 한번 낭독하고 10분 있으니까 경찰이 또 막 이제 소문나, 그때 이제 비로소 경찰이 이제 정보를 알았는 거예요.
그 구호를 한번 외치고, 진압을 하기 시작해.
예. 진압을 시작돼 가지고 해산 명령이 내렸는지 잡아가고 그때 구타도 당하고 막 몇십 명,
그러니까 그 도청에 이제 그 모여가지고 뭐 선언문을 낭독하고 이런 사진들을 보면은 주변에 선생님들도 이렇게 보이시고, 근데 선생님들도 학교에서 다 이렇게 같이 달려왔군요.
예, 경찰, 선생님들이 막 따라왔어요. 다칠까봐. 예, 선생님들도 막 자기 반 아들이 이 하니까네 말릴 수도 없고 막 그냥 따라왔는 거죠. 선생님들이 계속 이제 끝까지 있던 선생님들이 몇 사람 있었어요. 그러고 이제 그때 이제 그 경찰이 제지를 하니까 구타를 하고 하니까 이제 시청으로 또 한 반틈 정도는 시청으로 가고 나머지는 저 잡혀가고 해산되다 치고, 예.
그랬죠. 예. 예, 예. 또 흩어지고. 예, 예. 그러면은 이제 우리 그 양성호 주역께서는 어디쯤에서 이제 어디 학교로 돌아왔습니까? 아니면 집으로 갔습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아니 시청 갔다가 이제 도지사 관사에 가가지고 갔다가 그다음 공평동 법원 쪽으로 가면서
마지막에. 예, 예,
스크럼을 짜고 한 5분쯤 가니까 또 경찰이 백차를 앞에 싹 대면서 앞에 사람부터 막 구타를 하면서 예, 잡아가는 거라.
예. 음.
그러면 그때부터 달아나기 바빴죠. 골목으로 골목으로 해가지고 저로 어떤 사람은 수성못으로 가고 뭐 이런 식으로 가고, 저는 뭐 여기 있는 대로 빙 돌아가지고 나중에 이제 한 서너 시 돼가지고 집에 들어갔죠.
음. 아, 그랬습니까.
잡히지는 안 하고.
예.
<laughs>
<laughs> 말씀을 아주 구체적으로 해주셨는데, 유네스코 우리 그 이제 세계 기록유산에도 이 사진들이, 그 당시의 사진들이 다 이제 등재가 되고 이래서 세계인들도 가치를 인정하는 그런 소중한 이제 장면들이 사진으로 남아 있는데, 그 이제 시위대 모습들을 이렇게 보면은 그 아주 그 한반 친구들도 있고 하니까 누군지 알겠습니다.
네. 아, 예, 예. 예, 예. 대략 뭐 다 가까운 친구니까 지금까지 뭐 아는 사람들은 알고 뭐 또 멀리 간 사람도 있고.
예, 예. 그러면 사진을 또 이렇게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볼까요? 예. 이게 이제 그 좀 전에 주역께서 말씀해 주신 여기 이제 현재 경상감영공원입니다만 옛날에 이 도청이 있던 자리, 거기에 이제 집결해 있는 모습이죠.
예. 예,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까?
예.
아, 뒤에 이제 이런 모습들을 보면은 이게 선생님이시죠?
예, 주로 이제 선생님이 다 따라왔어요. 대략 다 따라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이제 선언문을 낭독을 하고, 이때부터 이제 경찰이 진압이 시작됐다.
예, 예. 예, 예. 조금 한 10분이나 20분 있다가, 예, 선언문 낭독하고 구호를 자꾸 외치니까 이제는 정보가 전달되는, 그 전에까지는 비밀로 해가지고 아무도 제지가 없었습니다.
예. 예. 예.
중앙통 들어올 때까지는.
예, 이제 뭐 시위다 이러니까
이때부터 이제 시위다 이제 느낌이 와서 경찰이 막 해가지고 예, 진압 이루어졌죠.
이때부터 진압이 이제 진압되기 시작.
그래서 해산됐습니다. 그래,
예, 이제 여기서 진압을 하니까 저 지금 현재 대구시청 방향으로 그리 많이 가고 또 여기서 일부는 또 흩어지고 이렇게 됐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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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3분의 2는 시청 방으로 가고 나머지는 대구경찰서 뭐 잡혀가고
예, 예.
산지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이 사진도 이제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가 된 사진이고, 예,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사진은 현재 그 어디론가 이렇게 도청으로 가는 거죠.
예, 예. 도청이, 예, 예, 이제 지금 현재,
물론 당연히 장소가 어딘지 정확히는 지금 현재 모르겠습니다.
예, 여기 이제 한국은행, 옛날 한국은행, 지금 신탁은행이니까 그런데 그 여기로 돌아가면 바로 도청길입니다.
아, 그쪽입니까? 예. 아, 경상감영공원으로.
지금 여기 중앙통에서 들어가는 길은.
예. 지금 이제 전부 다 경북고생들이, 어떤 학생들은 이제 뭐 구호를 외치며 모자를 들고 이렇게 이제 달려가는 모습.
예, 예. 그 당시에 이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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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물러가라, 뭐, 정권 심판하는 그런 식으로 말을 하면서 구호를 외치면서 모자를 들고 또 벗고 이런, 예, 달려가고 이제 입구에 들어가는 모습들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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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달려가는 모습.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주 귀한 사진들인데요.
이 사진도 우리가 이제 세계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에 등재가 된 사진인데, 여기는 보면은 거의 뭐 얼굴들이 선명하게 나오기 때문에 대충 그 누군지도 식별이 가능할 것 같아요.
예. 네, 네. 예. 예, 예, 예. 아, 예. 여 보면 여기 이제 제일 앞에 선 친구가 김길수고, 여기는 또 한준혁이라고, 예, 고인이 되었습니다.
아는, 예. 아하, 예. 예, 예.
그 옆에는 유승문이라고, 예, 예, 고인이 되었고, 김정희 이 사람 수영도 잘했는데 이 사람도 고인이 되었어요.
예. 아, 이거 다 기억하시네요. 김정희.
박경구라고 이 친구는 일찍이 좀 미국 갔는데 아주 소식이 없네요.
아,
요거는 또 이영기라고 또 수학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이런 친구입니다.
음,
서울에 지금 살고 있고, 진계덕이라고 키가 커가지고 진계덕이고, 김광진 요 뒤에 바로 있고, 그 다음에 이원희, 요거는 김광백, 이희송, 최극은 뭐 이런 식으로 이광복이, 안병철이 이 뭐 공군 중장인데, 그 저는 여기 뒤에 있습니다.
예. 진계덕. 예. 아유, 정말. 예. 아, 예. 아, 여기 계십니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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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현장에 이제 요 뒤에 있으면 모자를 딱 뻗었습니다.
예. 아, 주역이시구나.
뻗고 내가 일부러 요 있다가 잡힐까봐 순사들이 오면 모자 벗고 뒤에 딱 서가 있었고, 요 <laughs> 김무수이 있고, 요 두정이 고인되고, 요 최철이 하는 친구도 있습니다.
예.
여기.
아, 여기가 이제 주역이시단 말이죠.
예, 예. 아, 예, 예.
예, 아이고.
제가 여기서가, 제가 이 위에다가 이 사진 찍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진은 나는 굉장히 소중히 여기고, 예, 그래가지고 딱 뭐 이래 보고 연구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참, 잘 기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제 이름에 대해서 밝히려고.
여기가 장소가 어디?
장소가 이제 여기 이제 약간, 예, 예, 내정식당 여기 이제 아스팔트는 안 돼 있고, 그 당시로 요 옆에 법원이 있었어요.
무슨 식당도 뭐, 예.
법원 골목입니다.
그렇죠. 대구 법원이 있었습니다.
예, 법원 공평동입니다.
예.
공평동인데, 예, 나오면 지금 옛날 대구백화점 그에서 한 50m, 60m 정도 떨어졌는 그 큰 길입니다, 이게.
예. 정말 그 이 사진을 보고 지금 누구누구 친구분들 그 이름도 다 대고 하는데 정말 그 옛날 생각 많이 나겠습니다.
예. 예.
감회가, 응?
아, 예. 이거 30년 전, 40년,
남다르겠습니다. 40, 40, 60년 됐죠?
60년 이래 됐는데, 3, 40년 전부터 계속 이 사진을 매일 보고 있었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 얼굴 다 알고, 그 다음에 또 100명 정도의 이름을 전부 다 밝혀놨습니다.
예. 예.
이제 이래 자기하고 또 대화도 하고 사진을 또 보내고 이런 식으로 해서 확인을 작업을 좀 해봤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 주역들이 진짜 이 좋은 위치에서 좋은 사진이 찍혀가지고 결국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고 또 세계 최초의 민주화운동 고등학생으로서 증명이 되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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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 사진을 이게 아마 가지고 있는 사진이라고 봅니다.
여기 이제 정말 한 분 한 분 이렇게 사진에 있는 그 주역들을 열거도 해주시고 그렇게 했는데, 지금 그 아까 말씀에도 있었습니다만은 이제 돌아가신 분들이 많으십니까?
예, 지금 한 10% 정도는 지금 아마 우리가 졸업할 때,
아, 예. 그러면은 그 동기들은 뭐 정기적으로 만남을 갖고 있습니까, 지금?
예, 그게 대구하고 이제 그 당시로 한 600명 정도 동기들이 예, 있었는데, 예, 대구에 한 200, 300명, 서울에 한 300, 400명, 서울에 더 많이 갔어요.
예. 아, 서울이 더 많네요.
예, 서울이 더 우수한 애들이 많았는지 서울로 많이 가고, 대구에 한 200, 300명, 서울에 가고 또 해외도 많이 가고, 이랬고, 세상 떠난 분들도 한 100명 정도 이래 됐습니다.
정말 정말 이 세월이 무상합니다.
예. <laughs> 예.
연락도 지금 안 닿는 친구들도 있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228에 대한 자긍심을 항상 그 사람들은, 우리 친구들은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228에 대한 무슨 소식이 있다 하면 굉장히 귀가 쫑긋하게 기울여 가지고 자기들의 일이니까 관심을 많이 가지고, 서울 동기 사무실에는 정기적으로 사람들이, 친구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친목을 도모하고 또 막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기념사업회에서도 더 많은 신경을 쓰고 그렇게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그 사진을 보고 옛날로 이렇게 돌아가 보고 했습니다만, 지금도 그 이제 시위로를 이렇게 시위했을 때 달려갔던 그 이렇게 하면은 한 번씩 그 옛 생각도 이렇게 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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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요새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옛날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데,
예.
우리 청운 맨션 있는 데가 그때 경북고등학교 위치였습니다.
그렇죠. 예, 예.
거기서 대구 상고를 거치가 반월당 도청 시 또 그 마지막 공평동에서 해산될 때까지 그 과정은 진짜 항상 내 마음에 그 당시에 울분이라든지 정의감, 민주화에 대한 열망, 정부에 대한 뭐 저항의식 이런 것들이 쭉 계속해서 역사를 비추어 볼 때, 참 그게 18세 정도 되는 어린 나이에 그런 의협심이라든지 정의감이 생긴 것은 아마 교육이 민주화된 교육을 우리가 잘 받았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런 정의감이 솟아나오도록 우리 민주교육을 받았다 하는 것을 제가 항상 느낍니다.
예. 예, 많은 대구 시민들도 최초의 민주화 운동이 대구에서 이렇게 일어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긍지를 갖고 있습니다.
네, 뭐 여러 가지 또 아이디어도 주시고 뭐 또 기념사업회를 위해서 늘 조언을 많이 해주셔서 감사를 이 자리에서 드립니다만은, 경북고등학교에 저도 가봤습니다만은 가보면은 이제 228 조형물들이 뭐 이제 몇 개가 있어요.
예.
그 정말 그 여러 가지 선배들의 어떤 정신들이 후배들에게 이제 쭉 이어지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에서 이렇게 다 이제 선배들이 만든 건데 어떻습니까?
예. 예.
지금 방금 그 고등학생 젊은이들 이야기도 했습니다만은 228 뭐 이런 것들이 우리 후배들한테 어떻게 전해졌으면 좋겠습니까?
조형물이 이제 거기에 228하고 또 뭐 이래 횃불 같은 하고 두 가지가, 그리고 우리 친구 이강소라고 미술 전공하는 그 작가가 있습니다. 그분이 그것을 만드는데 그 뜻은 이제 후배들이 잘 새길지 그게 좀 의문인데, 그래도 우리가 재학생 때 나라를 위해서 민주화 운동을 했다 하는 게 역사에 100년, 경북고등학교 100년 넘었는데 117년 이래 됐는데 100년 역사에 이런 큰 사건을 일으킨 건 없습니다.
네.
물론 해방 전에는 일제시대는 있었는지 몰라도 117년 역사에서 이 경북고등학교 42회가 이런 큰 사건이라 하면 사건 아니면 민주화 운동의 효시가 되는 일을 했다 하는 것은 아주 선배로서 자랑스러운 일인데, 우리 후배들도 물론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데 가는 대학에 가는 게 목적이었으나 선배들의 이러한 정신을 좀 더 함양해가지고 또 학교 당국에서도 정서 민주교육 이런 것도 좀 더 잘 해가지고 선배를 존경하고 후배를 사랑하는 이런 문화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우리 그 대구 시민들, 나아가서 우리 국민들도 228 민주운동, 우리나라 최초의 민주운동이 또 어떻게 기억되고 또 전해졌으면 좋겠습니까? 그 말씀 마지막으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실제로 암울한 시대에 아무도 말 못하는 그런 시대에 살면서 신문이나 방송이나 이런 데서조차도 민주화라는 말을 내기도 어려울 정도의 암울한 시대에 우리 젊은 청소년 학교 2학년 학생이 이렇게 이런 생각을 가지고 나를 위해 민주화를 위해 뛰어나갔다 하는 것은 우리도 깜짝 놀랄, 내 자신도 깜짝 놀랄 이런 좋은 일이었습니다. 그래, 이런 자랑스러운 일들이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곰곰이 생각하면 우리 학생들이 공부를 하면서 의식화되어 있었고 또 사상적으로 민주화 그 개념이 뚜렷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구 시민이나 또 도민 여러분들도 그런 학생의 정신을 이어받아 가지고 지원해주고 도와주고 함양하는 이런 사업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도와서 길이 길이 보존할 수 있도록 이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말씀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228TV 오늘은 228 기념사업회 원로 자문회의 초대 의장을 지낸 양성호 주역과 함께 했습니다. 228 당시 10대였던 주역들은 지금은 80을 넘긴 나이가 됐습니다만은 열정은 그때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여서 깊은 감명을 받습니다. 늘 건강하시기를 다시 한번 빌어보겠습니다. 228 정신을 기록하고 이어가는 228TV, 오늘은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